누가 뭐라 해도 저축은행은 무섭다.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나 하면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고정이하 여신 대비 충당금 비율이 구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어렵죠. 고정이하 여신도 어렵고, 예, 충당금은 대손 충당금인데 충당금 비율 이것도 어렵고, 도대체 구십구 점 사라는 게 뭘 뜻하냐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어려울 겁니다. 저도 기자 생활할 때 이 말 몰랐거든요. 몰랐거든요. 그래서 공부하다가 알게 됐던 거 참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부실채권이 백인데 부실채권을 밀어, 예, 부실채권을 이게 사줄, 부실채권을 메꿔줄 돈이 쉽게 말하면 구십구만 사천 원이란 거예요. 부실채권이 백인데 부실채권을 메꿔줄 돈은 구십구만 사천 원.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부실채권을 사주지도 못한다는 거잖아요. 이게 저는 굉장히 크게 문제로 보죠. 굉장히 크게 문제로 보죠. 이거 사실 사람들이 말을 안 하거든요. 저축은행 이거 잘 말 안 해요. 예, 고정이하 여신이라는, 여신이라는 게 적어도 삼 개월 이상 연체된 걸 고정이하 여신이라고 하는데 이게 부실채권이거든요. 이 부실채권이 굉장히 커진다는 뜻이에요. 충당금을 쌓아가지만 부실채권이 더 빨리 늘어나기 때문에 충당금을 쌓아가도 속도가 느리다는 뜻입니다. 아니 여러분, 이런 저축은행에 여러분들은 돈을 맡기시겠습니까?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지금 말입니다. 제가 봐서는 쉽게 맡겨서는 안 돼요. 실제로도 한번 보실래요? 금액을 보면, 예, 저축은행 고전, 고정 이하 여신 대비 충당금 적립액 비율을 보면 이게 칠십구 개 저축은행을 대상으로 조사한 거거든요. 예, 이 엔피엘이라고 하는 부실채권은 오조 칠천구백억 원입니다. 근데 이것을 물어줄 대손 충당금은 오조 칠천오백육십억 원이에요. 적잖아요. 굉장히 적습니다. 구십구 점 사 퍼센트. 작년만 하더라도, 예, 작년만 하더라도 백이십육 점 사 팔 퍼센트였습니다. 부실채권을 다 물어주고도 이십육 점 팔 퍼센트가 남았어요. 그런데 올해 일 분기에는 구십구 점 사 퍼센트 물어주지도 못해요. 마치 이천십구 년 사 분기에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됐던 것처럼 지금 상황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이렇다면 여러분, 저축은행에 경고음이 울린다, 경고 사이렌이 터졌다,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이거 틀린 얘기 아니에요. 그래 여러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이야기 제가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지표들이 제대로 안 나와요.
이런 지표들이 제대로 나와서 야, 저축은행에 대한 위험성이 이 정도 크니까 여기에 대한 대비책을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 저축은행에 예, 예금을 하더라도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서 예, 이자 포함 오천만 원이 예금자 보호 한도 금액이니까 한 사천칠백만 원 여기에 플러스 이자 이렇게 생각해서 넣어놓는 게 좋다. 이렇게 저는 해주는 게 좋은 건데 이게 생각보다가 안 알려지고 감춰지고 이게 묻어지는 그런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대손 충당금을 안 쌓, 안 쌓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대손 충당금을 쌓아갑니다. 저축은행이라고 안 쌓겠습니까? 금융감독원이 눈에 불을 켜고 저 대손 충당금 쌓아라고 이야기하는데 쌓아가는데 문제는요. 이게 부실채권이 늘어나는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쌓아가는데 더 빨라져. 그럼 더 많이 쌓아? 더 많이 쌓으면 저축은행이 망하는데요. 이게 일정 비율로만 쌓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한꺼번에 더 많이 쌓으면 저축은행 어떻게 버텨요? 돈을 못 버티죠. 문제는 예, 부실채권이 더 빨리 늘어난다는 것. 그게 저는 시장에 충격이 된다고 보고요. 또 그 금액도 장난이 아니에요. 늘어나는 거 보세요. 오 년 삼 개월 새 백이십일 점 사 퍼센트. 이천십칠 년만 하더라도 고정이하여신 부실채권이 이조 육천백사십칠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오조 칠천구백억 원이에요. 적지 않죠? 삼조 천칠백오십삼억 원이 늘어났습니다. 예, 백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났다니까요. 제가 저축은행에 예, 지금 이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이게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소기업들, 새마을금고나 혹은 저축은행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시는데 조심하시라는 뜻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난 저축은행이 무섭다. 제가 그렇게 쓴 것도 그런 이유가 있고요. 이자를 많이 준다고 좋은 게 아니다. 이자를 많이 준다고 예, 많은 돈을 넣어놓으면 그 저축은행이 망하면, 그 새마을금고가 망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영업자들은 쫄딱 망합니다. 안 그래도 돈이 없어서 장사가 안 돼서 힘들다 힘들다 하는 게 자영업자들의 요즘 이야기예요. 그런데 돈 잘못 넣었다가 그 돈마저도 날아가면 어디 가서 후원을 하겠습니까? 어디 가서 후원을 해도 그거 덜어줄 사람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조심해야 되는데 스스로 조심하는 것을 제가 미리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하고 말입니다. 물론 그래도 저축은행을 거래를 해야 되겠다. 그러시면요. 딱 세 가지는 반드시 확인을 하세요. 딱 세 가지는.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첫 번째, 예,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의 자기자본 비율이 저축은행 적어도 팔 퍼센트가 아니라 십이 퍼센트가 넘는지 꼭 봐주세요. 물어보면 다 알려주게 돼. 알려줘야 돼 이거요. 안 알려주면 안 돼. 근데 안 알려주기도 하는데 알려달라고 하세요. 알려달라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중요한 게 유동성 비율입니다. 현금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적어도 말입니다. 백 퍼센트는 당연히 넘어야 되고요. 예, 적어도 백삼십 퍼센트 넘어야 좀 안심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유동성 비율이 내가 예금을 갖고 있는 것보다가 예, 실제로 예, 운영하는 자금이 더 많아야 된다. 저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거면 지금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 예, 고정이하여신 이 비율, 저는 삼 퍼센트 미만이 좋다고 생각해요. 삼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야, 저축은행 위험하지 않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반드시 여러분 기억하세요. 제 이야기를 허투루 듣지 마세요. 이게 한번 부딪히면요, 그 충격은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너무 무시하고 넘어가지 마시라. 예, 저축은행 뭐 좋지요. 이자 많이 주면. 기왕이면 경영지표도 좋으면 더 좋지 않겠습니다. 내 자산을 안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당부하고 당부하건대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거래할 때는 반드시 세 가지 원칙은 지켜라. 예, 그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